이 차가 오피러스 초창기 모델인데 삼 점 영, 브이식스 삼 점 영에 어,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더라고. 시운전을 했었는데, 어, 예, 십육만.
십육만 킬로예요.
근데 저 뭐냐, 그 약간 응답성이 늦어. 좀 가속할 때 좀 시끄럽고. 이제 달고 나면, 근데 배기 파이프에 카본이 하나도 없어요. 그거는 연소는 잘 되고 있다는 거야. 베스트 성능이다 이거지 현재. 어, 근데 달고 나면은 그 반응이 더 빠른 거지. 대자마자 바로 엔진이 올라올 것이고, 에어컨 켜도 그 뭐 출력이 향상되니까 여러모로 편하죠. 이제 뭐 이거로 사업하신다는 분인데 설명을 해드린 게 이 와류, 와류 방식. 물병 하루 종일 서 있잖아 이거. 근데 냅다 도, 돌리면 어떻게 되느냐? 막 돌면서 내려가잖아. 그죠? 응. 이런 자연계의 태풍 회오리 바람을 이용한 거 원리예요. 음, 그래서 사이클론 탁 달아, 달아놓으면은 airflow 센서, 공기 저 뭐야 그 저 기존 컴퓨터 시스템 건드리지 않잖아. airflow 센서가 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달고. 그래서 하나 달아도 효과가 엄청나요. 왜? 회전 관성이 있잖아. 관성. 한 번 움직이면 계속 관, 엔진까지 돌면서 탄다 이거라. 그 추가로 달면 더 좋은 것도 설명드렸지만, 그 뭐 하여튼 뭐 흡기 간섭이라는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이게 브레이크도 강화됩니다. 저것이 브레이크 탱크예요. 진공 배력 장치, 진공 탱크야 이게. 에? hydro bag이라고 그래 이거. 진공 탱크. 그래서 진, 이 브레이크도 강화된다니까. 진공 배력이 강화돼요. 그 디젤도 그래, 디젤도. 응, 이 차 아까 보니까 좀 브레이크가 밀리는 감이 있어. 이제 습관되면 잘 모르시겠지만, 차이들이 그 서른 가지 효과예요. 출력공해, 연비 개선, 뭐 급발진 방지, 화재 방지 뭐 등등 해서 지구 공해 감소 차원에서 별 찾아야지. 별. 별이 배냐고. 갈수록 뭐 연구소? 야, 이 양반들아, 사이클론이야 다 달어. 무슨 이지알이고 헛소리 좀 하지 말고, 촉매는 무슨 뭐 그렇게 강화시킬 필요가 있냐? 그것도 맥히고 말이야. 설명 길어봤자 뭐 저런.